봄이 시작된다는 입춘인 오늘 기다리던 봄 대신 눈폭탄이 내려 쌓였습니다. 오전에는 그쳤지만 내일 밤부터 전국적으로 또다시 눈이 내리겠는데요. 많은 곳은 최고 팔 센티미터까지 내리겠고 이 눈은 모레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예상 적설 보시면 충청남북도, 강원 영서와 산간, 동해안과 남해안을 제외한 남부에는 삼에서 팔 센티미터, 서울, 경기, 동해안, 남해는 최고 삼 센티미터가 예상됩니다. 그 밖에 남부에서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까지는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눈이 그친 뒤 목요일부터는 다시 기온이 십 도 이상 뚝 떨어지면서 설 연휴까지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추위에 눈이 얼어붙어 도로가 미끄러울 텐데요. 귀성길 오르시는 분들은 안전운전 미리 대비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구름 사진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맑습니다. 하지만 내일부터 전국에 오전부터 구름대가 형성되면서 다시 흐려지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차차 흐려서 남부에서 시작된 비는 전국으로 확대되면서 강원 영서와 산간, 충청 이남 내륙에는 많은 눈이 쌓이는 곳이 있으니 시설물 관리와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지역별로 적설의 차가 매우 크니깐요. 기상정보도 계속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영하 오 도, 대전이 영하 삼 도, 부산은 영상 이 도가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영상 삼 도, 대구는 영상 사 도가 예상되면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